2025년 12월 16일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 이웃돕기 소식 모음 두 번째 영상입니다. 주식회사 풍산 안강사업장 이호동 부사장과 풍산노동조합 안강지부 윤성영 지부장 등이 16일 경주시청의 희망 2026 나눔 캠페인 성금 2,284만원을 기탁했다. 풍산 안강사업장은 2023년 1,800만원 상당, 2024년 1,900만원, 2025년 2,100만원 등 매년 기부 금액을 꾸준히 확대하며 지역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다. 기탁된 성금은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경주지역 아동복지시설 등 취약계층 지원에 사용될 예정이다. 주식회사 영농조합법인 신다산이 15일 경주시청에 희망 2026 나눔 캠페인 성금 200만원과 장학금 300만원을 기탁했다. 신다산은 2010년 서면 지역 화장장 설치를 계기로 설립된 영농조합법인으로 서면 하늘마루 주변 지역 6개 마을 60명의 조합원으로 구성돼 있는 영농조합법인이다. 신다산은 2025년 영남지역 산불 1천만원을 기탁하고 2024년 백미 10kg 200포 660만원 상당을 지원하는 등 꾸준한 나눔 실천으로 지역사회에 온정을 전해오고 있다. 황성동 키즈일 어린이집 정미애 원장과 어린이 30명이 12일 황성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성금 122만 4천원을 기탁했다. 키즈일 어린이집의 기부는 2023년 처음 시작되어 올해로 3년째인데 첫 해에는 30만원 상당의 라면을 기부했으며 올해는 어린이들의 농작물 체험 활동을 통해 직접 재배 수확한 고구마와 감자를 학부모들에게 판매해 마련한 수익금으로 122만 4천원을 기탁했다. 경주시 청년연합회가 16일 경주시 아동청소년과를 방문하여 100만원의 성금을 기탁했다. 겨울철 난방비와 생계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 아동 가정을 돕기 위한 이웃사랑 실천활동의 일환으로 드림스타트 사례관리 아동 5가구에 가구당 20만원씩 전달될 예정이다. 경주시 청년연합회는 이날 경주시청에 희망 2026 나눔 캠페인 성금 200만원도 기탁했다. 경주시 청년연합회는 약 1천여 명의 회원으로 구성되어 기부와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의 이웃사랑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다. 하종태 경주시 청년연합회 회장은 이날 본인이 운영하는 가람전력 명의로 성금 100만원을 추가 기탁하며 나눔에 동참했다. 월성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별칭 꼼꼼복지단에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한 후원금 100만원을 전달했다. 이번 후원금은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들이 뜻을 모아 마련했다. 함께 모아 행복금고를 통해 관내 저소득층, 독거노인, 고독사위험 가구 등 복지사각지대의 노인 이웃들을 위한 지역특화 사업 등에 사용될 예정이다. 2025년 12월 16일 경주포커스 이웃돕기 소식 모음 두 번째 영상 마칩니다. 구독하기와 영상 공유는 영상 제작에 큰 격려가 됩니다.